우리 사회에는 여전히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차별이 많은데요. 비장애인들과 동등한 평가를 바라는 국내 최대 규모의 장애인 생산품 박람회가 일산 킨텍스에서 열렸습니다. 유숙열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한 장애인이 정성껏 축하 화환을 만듭니다. 비장애인에 비해 다소 시간은 걸려도 완성도는 뒤지지 않습니다.
비장애인하고 틀릴 게 없어요. 우리도 장애인들이 실력이 훨씬 좋고 우리 저쪽에 꽃꽂이 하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충남에서 금메달, 하예 장식 금메달까지 따신 분이거든요.
바리스타를 꿈꾸는 한 시각장애인은 능숙한 솜씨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해 아메리카노 한 잔을 만듭니다. 중증 장애인들이 만든 다양한 제품을 전시하고 판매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장애인 생산품 박람회가 일산 킨텍스에서 열렸습니다. 생산품 전시관과 시식 홍보관 등 70개 부스가 들어서 장애인들이 만든 다양한 제품들이 선보였습니다.
저희들은 장애인도 이렇게 떳떳이 만들어진 그 생산 물품이 막 일반 시장에 어디다 내다 놔도 조금도 손색 없다.
관람객들도 장애인들이 만든 제품이라고 믿지 못할 정도로 디자인과 품질에 놀라는 분위기입니다.
판매량이 조금 많이 늘었으면 좋겠고요. 장애인분들의 이제 선입견이 약간 좀 이제 좋아지고 넓은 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.
차별 없는 세상을 꿈꾸는 장애인들의 열정과 노력이 실질적인 일자리 확대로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. OBS 뉴스 유승열입니다.